야, 오늘 그거 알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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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오늘이 바로 그 축구 한일전 하는 날 아니니?
어?
아,
어, 진짜로? 야, 언제 하는데?
열 시.
야, 근데 열 시면은 수업 시간이잖아.
야, 진정한 한국인이면 수업 시간에도 우리나라를 응원하는 아주 애국심 넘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모르니?
아, 그래도 선생님한테 들키면 엄청 혼난 다음에 분명히 핸드폰도 뺏기고 청소에 반성문에 또 뭐 있냐 또.
야, 안 걸리면 되지. 그리고 너 남자 그런 거 갖고 쪼냐? 안 걸리면 돼. 너 그래놓고 어디 가서 우리나라 사람이요 일 수 있겠어? 한일전도 안 보고?
아이, 뭐, 그, 그, 그건 그렇긴 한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 내가 아까 교탁 가서 확인해봤는데 교탁에서 우리 책상 절대 안 보여. 책 몇 권 올려두면 절대 안 보여.
그래? 아, 그럼 볼만 하겠는데. 아, 그래. 아무리 고등학생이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응원해야지. 그치?
아이야, 그치, 당연하지.
아유, 그럼 볼 수밖에 없겠다. 음.
어, 야, 야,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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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오, 어, 어, 나도 봐야지. 오, 야, 시작했네. 했어. 어.
야, 아, 저는 또 꼈네. 아, 진짜. 아,
야, 누구, 누구, 누구.
아, 쟤 진짜 이상해. 장훈. 장훈 쟤 진짜 못하는 것 같거든? 아, 왜 자꾸 끼지? 맨날 나와.
나, 나는 장훈 잘하는 것 같던데? 아, 야! 그것보다 쟤 꼈잖아, 쟤, 이번에는.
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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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쟤, 김태형 말이야, 김태형. 야, 쟤 진짜 개발이야.
야, 아니야. 야, 네가 봤어? 경기할 때?
아니?
장난해, 지금? 개 잘해, 쟤.
아니, 너 근데 왜 이렇게 화내?
아, 아니야, 그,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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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한다, 한다, 한다.
야, 거기 조용히 안 해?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어, 씨.
아, 들킬 뻔했다, 진짜.
아, 야, 좀 조용히 좀 해. 너 때문에 들킬 뻔했잖아.
아, 너나 조용히 해, 너나. 아, 오, 오, 오.
아, 오, 어, 오, 오, 아이씨.
아, 야, 아깝다.
아, 야, 아, 저걸 저렇게 차지. 나이스 옆으로 확 제껴가지고 딱 돈 다음에 빡! 아우, 씨.
하여튼간에 입은 아주 아주. 어? 아이, 진짜. 아유, 김태형 저거 또 공 놓쳤네. 저거 저거 김태형.
아이, 아니야! 놓친 거 아니야! 패스가 미스였어.
아니, 루시가 왜 이렇게 화내?
아니, 그, 아, 아니야, 아무것도. 씨.
아, 오, 오,
아, 야. 아, 저거 장어 진짜 패스 진짜 못하네. 아,
야, 뭔 소리야? 장훈 얼마 잘하는데.
뭐야, 너 왜 화내?
어, 아, 나도 아무것도 아니야.
야, 야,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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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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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오오오 오 오.
오, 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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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
야! 너네 거기 둘.
에,
거기 둘!
네, 네,
너희 둘 다 일로 나와.
네, 네.
어, 어, 어,
나와!
어, 아유,
빨리 안 와?
네, 네, 네,
빨리 가.
삼, 이.
네, 쌤.
네네네네, 선생님.
무슨, 무슨 일 있어요, 쌤?
너네 뭐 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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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게, 그, 저기,
뭐 했냐고, 임마.
아, 그, 쌤, 축, 축, 축구를 봤습니다.
아, 아, 한- 한일전 봤어요.
아, 아, 그래? 너희들 지금 뭐 하는 놈들이야?
어, 지금 수업 들어야 되는 놈들이요.
근데 이 자식들이 축구를 봐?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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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이게 있잖아요. 이게 한일전이었어가지고.
한일점님 공부 안 해도 돼, 이 자식아?
아니, 그, 그, 그건 아닌데.
야, 둘 다 핸드폰 내놔.
네,
삼, 이,
아, 쌤, 저 얘, 얘 걸로 같이 봤어요.
여기요?
니 없다고?
네, 네.
진짜야? 뒤져서 나오면.
아니, 쌤. 근데 가지고는 있었어요. 제가 얘 걸로 봤는데 핸드폰을 안 냈네.
이 자식이.
가지고, 아,
야, 너네 오늘 학교 끝나고 청소하고 도, 돌려준다. 알았어?
네.
네.
들어가.
아, 야, 이게 다 너 때문에 걸린 거잖아.
아, 뭐가 너도 같이 소리 질러놓고 왜 내 탓이야? 아,
아, 야, 하필이면 걸려서 국어쌤한테 걸리냐. 아, 제일 무서운 쌤인데.
아, 그러게. 야, 나는 그냥 청소할래.
아, 야, 난 청소 싫어 안 해.
어? 청소 안 하려고?
당연하지. 그냥 쌤 없을 때 교무실 가서 훔치면 돼.
야, 그러다 걸리면 어떡해?
아, 어떡하긴. 야, 청소만 하고 살 순 없어. 그냥 나 핸드폰 몰래 가져갈 거야.
아휴, 난 모르겠다. 너 알아서, 너 알아서 해, 그냥. 아휴, 난 공부나 해야지. 루시기 때문에 나 혼자 이걸 청소를 다 하고 앉았네, 진짜. 아, 진짜. 여기만 이제 마지막으로 해주면은, 자, 여기까지 깨끗하게. 아, <clears throat> 선생님!
아,
예, 예, 청소 다 했습니다.
아, 그래, 청소 다 했어?
네네네네네네.
어, 근데 루식이 걔는 어디 갔어?
어, 루시기는 아까 선생님 화장실 가셨을 때 도망갔습니다.
응. 아우, 그 자식 진짜. 뭐, 그래. 걔는 청소할 때까지 안 주면 되니까. 야, 너도 여기 핸드폰.
<laughs> 네.
대신 니도 다음부터 수업시간에 보면 안 돼. 알았지?
아이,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그래, 그래. 준비하고 집에 가고.
네.
그래, 그래.
아유, 루시기 녀석.
아유, 내일 고생 좀 하겠다, 청소하느라.
가만히 있어보자. 국어쌤 자리가 여기였지? 어, 아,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제가 여기 국어 선생님 심부름 와가지고, 어, 어, 이상하다. 여기 있어야 되는데. 보통 여기 숨겨놓는다 그러는데 애들이.
야, 루시!
어,
자식이 감히 선생님 자리를 뒤지고 있어?
어, 아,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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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이제 집에 갈,
쌤, 살려주세요! 살려, 죄송해요! 죄송해요!
거기 안 서, 이 자식아!
아유, 저게 뭐 하는 거야. 아유. 그러니까 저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나랑 청소나 하지. 그, 아유, 꼭 말을 안 들어요.